이번 문제는요, 2016년 9월 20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글의 상황에 나타난 분위기래요. 사람의 심경 문제도 낼 수도 있지만 그 글 자체의 분위기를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 그 분위기는요, 우리가 역시 상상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돼요. 밝은 분위기일까? 좀 어두운 분위기일까? 이렇게만 상상하셔도 보기에서 지울 수 있는 답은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럼 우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Granddaddy, 할아버지가 말합니다. Viola야, won't you have a glass? 너도 어떻게 짠 하나 들래? 잔 하나 들래? 자, 근데 바이올라가요, glance at은요, 힐끗 보는 겁니다. 누굴 봐요? 엄마 눈치 살짝 힐끔 보면서 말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Mr. Tate. 할아버지 아닙니다. 저는 그럴 수 없어요. 했는데, 자, 할아버지요, 그녀의 말 무시하고요. 그냥 그녀의 손에 잔을 줍니다. 자, 그리고 남은 하나는 또 다른 하나는 누구한테 줘요? 센주아나의 손에다가 주는 거죠. 할아버지가 무시하시고 손자 손녀의 말 무시하시고 야, 야, 여기 받아. 이게 되는 겁니다. 잔을 받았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모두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raise their glasses in celebration. 오케이, 여기가 중요하겠네요. 자, 분위기를 얘기해 줄 수 있는 말이 요겁니다. celebration. 얘가 뭡니까? 축하예요, 축하. 자, 축하를 위해서 그들의 잔을 모두 다 듭니다. 그럼 우리 뭐라 그래요? 짠! 이라고 말하죠. 이거 지금 좋은 기분이야, 나쁜 거야? 좋은 분위기 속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는 imitate이 뭐냐면 모방하다 이거든요. 모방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그들의 그 잔을 모방했는데 뭘로? 우유로. 우리는 우유로 이렇게 짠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웃었어요. 웃었어요. 자, 아빠가 말씀하셨죠. 우리의 건강을 위해, 우리의 지속적인 번영을 위해, 우리의 이 특별한 날을 위해 뭐 건배 이게 되는 거예요. 그치? 할아버지에게 그리고 그의 과학적인 성과를 위해 요렇게요. 좋은 일이 많다라는 게 느껴지시죠? 자, 그럼 얘들아 혹시 뒤에 무슨 새로운 상황이 벌어지진 않는 건지 밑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요. 뭐라고 나오냐? 여기부터 읽어볼까요? 그러나 you have proven. 당신은 증명을 한 겁니다. 어떤 증명을 한 거예요? 그것이 모두 가치가 있는 것으로 증명을 한 겁니다. 여러분, 가치가 있는은 좋은 말이거든요. 자, we're a proud family tonight. 오늘 밤 우리는 아주 자랑스러운 가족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여전히도 기분은 좋을 거예요. 자, 해리가요, start up a chorus. 자, 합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노래를 합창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모두가 여러분 Giving three cheers 나와 있죠. cheer이 원래 환호, 어떤 응원 이런 거니까 세 번의 응원을 한다는 말은 만세 삼창을 했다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기분 좋은 상황에서는 어떤 느낌이 가득하죠? 축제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파티, 축제 이런 거와 연관된 말이 뭐예요? festive입니다. 그죠? 아주 열렬히 그리고 어떻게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는 이라고 하는 정답은 2번이 되는 건데요. 차분하고 평화로운 거는 조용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quiet 하는 거. 자, 3번에 슬프고 여기 sorrowful도 이것도 역시 슬픈 건데 아닙니다. 위험하고 긴급한 상황 아니고요. 자, 여기 뭐예요? 근엄하고 아주 신성한 그런 시간은 아니죠. 오히려 이런 것들은 교회에서, 그죠? 혹은 어떤 중요한 어떤 갤러리 이런 데에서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에요.